제가 좋아하는 레드 립.
이분 닉네임이 뭔지 아세요? 갓 레드립이에요. 레드립을 좋아하시거든요.
헤라 신상 샤인 립스틱인데 오렌지 컬러인데 약간 약간 차분한 오렌지 컬러거든요. 그래서 이런 거를 풀 립으로 발라주든 그라데이션으로 발라주든 웜 톤들은 활용하기 너무 좋은 컬러. 오렌지.
오렌지 스카치.
레드 립은 대부분 매트한 거밖에 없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촉촉 립 바를 때 어떻게 하냐? 연한 레드 립으로 살짝 이렇게 베이스를 깔아서 입술 톤을 정리해주는 거예요. 약간 핑크 레드인데 핑기가 돌아서 베이스로 쓰기 좋은.
벨벳 슈 틴트 체리파이. 어, 이거 인가 그 빵 컬렉션 그건가?
맞아요. 맨날 풀 립으로 바를 순 없잖아요. 솔직히 학교 다니거나 이럴 때.
그쵸. 부담스럽죠.
그래서 이렇게 연한 레드로 립 바탕을 깔아주고 안쪽 위주로 이 제품을 올려주면 입체감도 살고 훨씬 예뻐요. red lip 좋아한다? 근데 촉촉 립도 좋아한다? 그럼 무조건 이 제품. 인, Intense Red.
디올.
Butter Blur 틴트? 약간 젤 틴트인데 blurry하게 마무리되는 게 유행인 것 같더라고요. 토니모리 피치 롤이라는 컬러인데 입술을 딱 이런 색감으로 물들여주는 느낌이에요.
바를 때 되게 촉촉해 보이는데 밀착이 다 되고 나면 약간 요렇게?
보송해져요. 네. 살구가데라는 컬러인데 너무 예쁜 코랄 레드? 근데 너무 마냥 쨍하지는 않아요. 이것도 되게 촉촉하게 발리는데 마무리는 픽싱되면서 연하게. 개인적으로 토니모리보다 페리페라가 조금 더 질이 좋습니다.
왜 그렇게 느끼셨죠?
약간 토니모리는 건조함도 살짝 있고 안쪽에 요플레 현상이 되게 많이 일어나는데 얘는 건조함도 별로 없고 요플레 현상도 훨씬 덜했는데 이 제형 특성상 요플레 현상이 있을 수 있습니다. 진짜 최애 립. 일주일에 다섯 번 발라요.
립이 이백 개인데 다섯 번을 얘를 바르시는 살구가 돼.
왜냐면은 시간이 지나도 처음 바른 그대로 주름 부각도 없고 건조해지지도 않고. 그리고 마지막은 그냥 봄웜도 아니고 여끌도 아닌 라일락 볼이라는 컬러인데 처음에는 약간 보라빛이 도는데 펴바를수록 너무 예쁜 핑크. 흰기가 돌아서 입술에 필터 씌운 것 같아요.
진짜 핑크 감성 제대로 살린 얼터립.
완전 핑크 컬러.
이대로 조금 두잖아요?
진짜.
물먹방이 내 주름을 가려줘.
근데 진짜 예쁩니다. 요거는 무조건 사셨으면 좋겠어요. 여끌분들이 좋아하실 것 같기는 한데 너무 푸른기가 안 돌아서 봄웜도 그냥 쓸만합니다.
얼터 담당자님이 라방에서 말했어요. 커컬은 기세라고.
휘또리.
아니, 립 별거 없으시다면서요.
다들 쓰는 건 요 정도?
아, 힙팬 미쳤다.